오늘은 체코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인 체스키크롬로프로 가기로 했다. 이번에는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다.
체스키 크룸로프 내리자마자 배고파서 지금 빵 먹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완전 가을 날씨.
12년 전에 처음 왔을 땐 중세 마을로 시간여행을 하는 느낌이 들었었다. 사진에서만 보던 마을을 실제 보니 너무 감동적이었고 아름다웠었다. 난 다시 한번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천천히 마을을 둘러보기로 했다. 버스에서 내려서 마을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때처럼 감동적이진 않았다.
이거 맞나? 뭐지? 아울렛. 파주 아울렛 아니면은 여주.
마치 신세계 아울렛이나 롯데월드에 온 느낌이 들었다.
아, 진짜 파주 아울렛이야. <laughs> 똑같아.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체스키크롬로프 성이었다.
그거 같아. 완전 갈라타탑인데, 와.
성 안으로 들어가는데 다리 밑에 곰이 있었다.
사람들이 왜 쳐다보고 있나 했더니 곰이 있어. 난 지금 체스키 크룸로프에 와 있어. 이 성에 대해서 설명해줘.
체스키크롬로프 성은 13세기에 처음 지어졌고 이후 여러 귀족 가문이 소유하면서 수세기에 걸쳐 확장되었어요. 이곳은 체코에서 두 번째로 큰 성으로 프라하 성 다음으로 중요한 역사를 지니고 있어요.
성 안으로 들어가며 중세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건물들을 지나 성탑 입구까지 올라갔다.
근데 이게 다 그린 거야. 이게 <laughs> 진짜 가짜 같아, 가짜. 그래도 가짜, 가짜, 이거 가짜 아니야, 가짜? 가짜 같아, 이거. 가짜. 그렸어.
주변의 전망대에서 충분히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었기에 난 입장료를 내고 탑까지 오르지는 않았다. 성을 지나 성 다리로 걸어갔다.
아니, 여기 다 지금 다 그렸네. 이거 왜 그린 거지? 챗 지피티에 물어봐야겠다. 여기 성벽이 다 그림으로 그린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야?
맞아. 성벽에 그려진 독특한 그림들은 바로 페인트 기법이야. 16세기 르네상스 시기에 이 성을 더 화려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 벽에 그림을 그리는 방식으로 장식했어. 당시에는 실제 돌이나 조각을 쓰지 않고 벽에 그려서 입체적인 효과를 내는 것이 유행이었어.
아,
일종의 트롱프레 유유 같은 기법이랄까. 그래서 성벽이 더 화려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
그렇구나.
다리 위에 서서 바라본 풍경은 그 자체로도 그림 같았다.
와, 여기 되게 되게 이쁘다, 여기.
다리 너머로 펼쳐진 체스키크롬로프 붉은 지붕과 파란 하늘, 강줄기는 너무도 아름다웠다.
이야, 이렇게 보니까 또 멋있네. 눈부시네, 눈부셔. 와. 아, 여기를 구글 지도에서 보면은 다 보인다, 여기가. 그래가지고 현장에 있는 것처럼 구글 지도에서 볼 수 있어. Road view로 보면은 완전 똑같습니다. 현장에 있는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 작은 상점들과 카페들이 있었다.
나 여긴가 어딘가, 여기 어딘선가 밥을 먹었는데, 여기는 아닌 것 같아.
기념품 가게와 전통 공예품 상점들을 천천히 둘러봤다. 중간에 체코 화가인 에곤 슐레 미술관이 있다고 하는데 나는 예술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지나갔다.
여기 무슨 성이 있는데.
상점들을 둘러보고 성 비투스 교회로 향했다. 고딕 양식의 웅장한 건물이 인상적이었다. 교회 내부는 차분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로 가득했다. 예전에도 이곳을 방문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떠오르진 않았다.
12년 만에 왔더니 가물가물해서 여기가 이렇게 작은지 몰랐습니다. 3시간만 돌아도 충분히 돌 것 같은데 5시간 동안 돌아야 되는데 지금은.
생각보다 마을이 작았다. 그래서 이곳저곳 구석구석 다니기로 했다.
여기네, 여기. 조아영에서 찍었어, 조아영이. 미쳤다, 미쳤어. 와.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났다. 와, 너무 아름답다. 날씨도 너무 좋다, 여기 지금. 네, 여기였어, 여기. 나는 그 강변에 카페 이런 데 앉아있으려고.
마지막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겸 레스토랑에 갔다. 강가의 평화로운 풍경을 바라보며 여유롭게 음식을 즐겼다.
와, 맛있게 보인다, 이거. 와. 이렇게 보여라? 맛있어. 내가 꿈꾸던 하루였어.
맛있는 요리와 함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 나이가 들면서 예전처럼 감동이 밀려오지는 않는 것 같다. 감정이 조금은 무뎌지고 현실과 타협하게 되면서 예전처럼 모든 풍경이나 순간에 깊이 빠져들지 못하는 것 같아 아쉬웠다.
게다가 거북목으로 오래 걷기도 힘들고 만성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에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고 해서 여행이 쉽지만은 않았다. 여행한 지 6개월이 되어가는 지금 큰 병은 아니지만 이런 자잘한 건강 문제들이 여행의 피로를 더하는 것 같았다. 챗지피티와 함께 여행을 하니 궁금할 때마다 물어보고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다. 덕분에 이곳의 역사와 이야기를 더 깊이 알게 되었고 체스키 크룸로프가 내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온 듯한 느낌이 들었다.
뱅크시가 그린 그림이야. <laughs> 대박. 여기 진짜 파주 신세계 아울렛 나가는 문. 똑같아, 여기. 파주 신세계 아울렛. 아, 파주가 아니라 여주, 여주, <laughs> 여주, 여주. 여주 나가는 문. 여주 신세계 아울렛 나가는 문. 똑같은데, 진짜 여기? 여주 신세계 아울렛. 여기에 거기 빵 파는 데가 있어, 여기 나가면.